첫 번째는 오십일 구역입니다. 오십일 구역은 미국 네바다주 사막에 위치한 비밀기지로 일반인은 물론 고위 간부들조차 허락을 받지 않으면 출입이 철저히 통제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 이유는 아주 오래전부터 오십일 구역은 유에프오 그리고 외계인을 연구하고 있으면 외계인들과 비밀 협정을 맺어 외계 첨단 기술을 전수받으며 공동 연구가 진행 중이라는 음모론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시작의 발단은 로스웰 사건이 유명하지만 아주 오래전부터 미국 정부는 이 사실을 숨겨왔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미국 위키에 보고된 유에프오 목격 목록을 보면은 기원전 천사백사십 년 고대 이집트에서부터 현재까지 여러 나라에서 많이 발견되었는데 유난히 미국이 많았습니다. 실제로 미국 오십일 구역 주변에는 유에프오들이 빈번히 목격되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는 오십일 구역은 신무기의 연구개발과 시험을 위한 곳이라고 인정했지만 유에프오와 외계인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는 포베글리아섬입니다. 이탈리아 정부에서 일반인들의 출입을 금지한 섬으로 과거 흑사병 환자들이 격리된 섬으로 저주받은 섬으로 불립니다. 천구백이십이 년 포베글리아에 정신병원이 개설된 후 귀신을 목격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게 됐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이후 완전히 버려져 극소수 포도 농원 관계자들 이외에는 일반인의 출입이 금지돼 있습니다. 약 십육만 명이 넘는 주민들이 소각된 포베글리아 섬은 전체가 재로 뒤덮여 주민들이 출입을 꺼렸고 어부들조차도 주변에 서식하는 물고기는 잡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후 섬 사람들은 온몸이 썩고 울부짖는 귀신들을 목격하기 시작합니다. 그의 사람들은 흑사병으로 죽은 사람들이 귀신이 되어 나타난다고 생각했고 그 후부터 주민들이 하나둘 섬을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뉴욕타임즈에 따르면 이천십사 년 이곳이 경매에 나오게 됩니다. 그 결과 이탈리아의 사업가 루이지 브루니아로는 최근 정부가 시행한 온라인 경매에서 포베글리아 섬을 오십일만 삼천 유로에 낙찰받아 구십구 년간 임차하기로 했습니다. 세 번째는 북센티넬 섬입니다. 이 섬은 벵골만의 안다만 제도 중 하나의 섬입니다. 센티넬인은 바깥 세상과의 접촉을 거부하고 폭력적으로 대응합니다. 이 원주민들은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부족 중 하나로 육만 년 동안 외부와 접촉을 끊은 채 사냥과 채집 등 그들만의 삶의 방식을 고집하고 있습니다. 이 부족은 외부 세계와 교류하면 전염병에 쉽게 걸려 죽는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실제로 주변의 다른 섬 주민들은 지난 백여 년간 외부와의 접촉으로 인해 외부에서 유입된 전염병이 돌아 모두 사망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인도 정부도 이들 삶의 방식을 존중해 외부인이 부족 거주지 인근 오 마일에는 들어가지 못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부족민과 사진을 찍거나 동영상을 촬영해도 최대 삼 년 이하의 징역형에 처해진다고 합니다. 이천십팔 년 인도 정부는 관광을 활성화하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 제한허가구역에서 북센티넬 섬을 포함한 스물아홉 개 섬을 제외하였습니다. 그러나 연구원과 인류학자 등이 사전 허가를 받아야만 방문할 수 있도록 명시하였습니다. 네 번째는 국제 종자 저장소입니다. 이천팔 년 이월에 만들어진 이곳은 북극점과 가장 가까운 노르웨이령 스발바르 제도에 있습니다. 해발 백삼십 미터인 산에 터널을 뚫어 그 안에 건물을 지었습니다. 해수면 상승으로 인한 침수 예방을 고려해 위치를 선정했다고 합니다. 지진을 대비해 내진 설계도 돼 있습니다. 핵전쟁뿐만 아니라 소행성 충돌도 염두에 두고 제작했다고 합니다. 이곳은 전쟁이나 전염병 등으로 인류 생존의 위험이 닥쳤을 때를 대비해 전 세계에 있는 씨앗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세 개의 보관소로 이루어져 있는 이곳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기준 약 백칠만 종 이상의 종자가 보관돼 있습니다. 씨앗의 싹이 트지 않도록 하기 위해 영하 십팔 도의 온도를 유지하고 있답니다. 씨앗이 겨울잠을 자듯 종자 휴면 상태에 있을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각각의 씨앗은 알루미늄 봉투에 밀봉돼 전기 공급이 끊기는 최악의 상황에서도 오랜 기간 냉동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벼와 보리, 콩 등 삼십 종에 달하는 토종 종자도 영구 보존돼 있답니다. 이곳에 보관하는 종자는 제공국가의 허락 없이는 절대 열어볼 수 없답니다. 지금까지 세계는 요지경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